천지창조와 성전의 공통점 이제 보시게 되면 요거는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날 하나님께서 뭘 창조하셨죠? 하늘을 휘장을 치시며, 이게 천지창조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은 회막을 친 것으로 표현되어집니다. 둘째 날 하늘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성막은 휘장을 만들었고, 셋째 날은 바다. 그리고 성막에는 뭐가 있죠? 물두멍이 있죠. 놋으로 만든 물두멍. 그럼 물두멍을 다른 말로 뭐라고도 얘기합니까? 바다라고도 얘기하잖아요. 놋바다. 그쵸? 그 넷째 날은 광명체들. 그 성막에는 등잔대가 있죠. 등대입니다. 등대. 다섯째 날에는 새들. 그리고 출애굽기 25장에는 날개 달린 그룹들로 성막에 이렇게 묘사되어 있고요. 여섯째 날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성막에는 대제사장 아론을 세우시죠. 아담을 떠올리게 되잖아요. 그죠? 일곱째 날 천지 만물이 다 이루어지고 복되게 하시고 천지 창조를 마쳤다라고 하는데 성막에서는 성막의 역사를 마치고 모세의 축복과 아울러 성막 건축이 마침. 똑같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성막을 보게 되면요, 성막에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의 이미지까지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도 사실은 성전의 일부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결국 뭐예요? 온 우주가 성전으로 창조된 거예요. 자꾸 UFO 숭배자들은 뭐 다른 별에도 뭐 외계인이 있을 것이다, 뭐 그런 거 믿지 마세요, 제발. 외계인 그런 거 없어요. 외계인 있어도요, 우리보다 미개해요. 왠지 아세요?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먼저 창조하셨거든요. 우리의 생각하고 달라요. 하나님께서는요, 땅을 먼저 창조, 지구를 먼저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해와 달과 별은 언제 창조하셨죠? 넷째 날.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문명화된 인종일 수 있어요. 만약 외계인이 존재한다면, 존재하지도 않지만. 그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만을 위해서 저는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창조됐다고 볼 수 있냐? 맞다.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실제로 우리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통해서 뭘 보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발견하게 되죠. 근데 성경적으로 사고하지 않는 사람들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일 수 없다. 그렇지 않아요. 지구가 우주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은 결국 뭐냐면요, 지성소예요. 지성소가 사실은 성전에서 가장 좁은 부분이잖아요. 왜냐하면 거기가 코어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면서 아담과 하와에게 목표라는 바가 뭐예요? 온 지구를 뭐가 되게 하라? 지성소가 되게 하라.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뭘 명령하셨죠? 경작을 명령하셨죠. 경작.
경작에 관한 얘기가 창세기 <clears throat> 2장 5절에 한번 언급이 되고요. 또 2장 15절에도 언급이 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경작과 여기서 얘기하는 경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한번 펴보세요. 2장 5절 한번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경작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이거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거든요. 이건 제가 이제 문화에 관해서 제가 세계관 강의할 때도 언급되어지는 부분이거든요. 2장 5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갈 사람도, 갈이라고 돼 있죠. 근데 이걸 번역을 이렇게 하는 바람에 우리 눈에 더 잘 안 띄게 되는데 경작이에요. 경작. 그거를 원래 개역성경에서는 경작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갈, 5절에서 갈, 경작. 히브리어로 뭘까요? 그렇죠. 아바드. 아실 것 같았어요? 아바드. 아바드가 이 구약의 제사장 용어로 사용됐을 때 예배라고 번역되어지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예배, 예배, 예배 번역되어지는 건 다 아바드예요. 아바드. 헬라어로는 프로스키니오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하는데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경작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경작이라고 하는 말이 나중에 라틴어로 여러분들 cultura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여기서 culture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 명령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걸 문화 명령이라고 하기엔 사실은 이 문화 명령은요, 궁극적으로는 예배 명령이에요. 예배 명령. culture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단순히 뭐 종교적인 행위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문화 자체가 예배 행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적 예배를 삶 속에서 문화화했을 때 그것이 진짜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예배 시간에 예배 마치고 나면 집으로 돌아가면 뭘 배웠는지 무슨 얘기든지 기억도 안 하면서 되는 대로 살잖아요. 그건 예배자가 아니죠. 우리는 공적 예배 설교를 듣고 그것을 나의 삶의 문화화 만들어졌을 때 그것이 아, 난 예배자로 살고 있구나라는 걸 할 수 있죠. 근데 예배자로 살아가는 이 문제에 관해서 창세기 2장 5절에서 아주 흥미로운 얘기를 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담과 하와가 땅을 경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 그래요? 들에 뭐가 없어요? 초목, 풀 초자에다 나무 목자 얘기하는 거죠. 풀과 나무가 없었대요. 그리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않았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나무가 몇째 날에 창조됐죠? 셋째 날 하나님께서 나무를 창조하셨어요. 그럼 이 나무는 뭐예요?
아니, 나무를 이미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왜 여섯째 날 나무가 없었다고 얘기하냐는 말이에요. 그리고 여섯째 날 왜 풀이 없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히브리어가 다른 히브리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담과 하와가 경작을 통해서 나오는 채소, 경작을 통해서 나오는 풀, 경작을 통해 나오는 나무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담과 하와의 이 문화적 행위, 이 경작 행위는 결국 뭘 얘기하는 거예요? 창조예요. 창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완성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창조를 완성하길 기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창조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게 창조하시려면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야죠. 왜냐하면 사람의 행위가 곧 하나님의 창조 행위가 돼야 되니까요. 근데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인간의 행위가 하나님의 창조를 다 파괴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돼버리고 말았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궁극적 목적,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주시고 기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창조가 온전해지고 또 선명해지고 더 강력해지길 원한다라는 것이거든요. 예를 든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프란시스 쉐이퍼의 책에서도 나오는 얘기고, 소위 개혁파 무천년설에서 주로 많이 언급되어지는 얘기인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그린 그림들, 하나님의 나라에 다 들어간다 얘기예요. 새하늘과 새 땅에. 놀라운 거 아닌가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로 간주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작곡된 음악들, 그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창조 행위로 간주되어지는 거예요. 또 하나 볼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감 그냥 못 먹죠. 감 어떻게 해야지 먹습니까? 이렇게 접붙여가지고 해야지 먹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 철학에서 나오는 표현인데, 철학에서 종과 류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종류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종과 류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인류 또는 파충류 또는 포유류 뭐 이런 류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 류는 고정적이죠. 이 류는 하나님께서 고정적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이 류 밑에 종은 굉장히 다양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고양이과에 관련된 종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부합하는 차원에서의 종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우리가 개발해내는 다양한 과일 종들, 그것 또한 하나님의 창조행위라고 우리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요, 야생으로 살도록 우리가 창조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창조를 더 선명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창조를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종교개혁 했으면 종교개혁으로 끝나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더 어떻게 하면 더 성경적인 교회가 되게 할까? 어떻게 하면 더 성경적인 가정이 되게 할까? 그거 고민해야죠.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행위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독교인들이 더 창조적인 차원에서 영화를 잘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반영이고 하나님의 창조 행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영화들, 그런 음악들, 그런 어떤 문화들, 그런 걸 만들어내는데 너무 게으르죠. 근데 사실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행위로서 주어진 것이 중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뭐냐면 바로 자본주의예요. 자유민주주의예요. 사람들이 그 성경에 있냐? 성경을 응용해서 하나님의 창조를 더 선명하게 한 거죠. 실제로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는요, 장로 정치 제도가 확산되어진 거거든요. 흥미로운 게 뭐냐면 성경이 가르치는 정치 제도의 축소판이 가정이고요. 그리고 이것의 좀 더 확대판이 교회고요. 이것의 확대판이 국가예요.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여러분 17세기 때까지만 하더라도 투표라고 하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다 전체주의였으니까. 근데 성경을 깊이 있게 연구해 보니까 아, 투표를 통해서 하는 것이 더 성경적이겠구나 라는 방식이 확산되어져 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계속 또 창조해내는 걸 원해요. 이것이 이제 이런 식의 채소, 밭, 초목, 이런 부분이 바로 이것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근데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창조를 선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를 어떻게 하죠? 창조 없음으로 가죠. 그 뭐로 가죠? 카오스로 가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과연 성경적으로 살고 있는가? 나의 가정은 과연 성경적인가? 이 대한민국은 과연 성경적인가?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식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를 더 선명하게 드러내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창조를 점점 파괴시켜가는 것인가? 죄의 특징이 뭐죠?
파괴예요. 그러니까 죄의 궁극적 목적. 여러분, 사람들이 간혹가다 이런 얘기합니다. 죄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 아닌가요? 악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 아닌가요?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존재할 수 있죠? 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건 창조한 게 아니에요. 이건 어거스틴도 그런 얘기 했고요. 브루스 웨어라고 하는 신학자도 이제 그런 얘기 하는데, 악이란 존재 없음을 의미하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림자는 존재하나요? 존재하지 않나요? 그림자는요, 빛이 존재하지 않는 영역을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어둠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어둠은요, 빛이 없다는 것에 대한 인식을 위해서 만든 언어일 뿐이에요. 악도 동일해요. 악이 들어가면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를 없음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악을 뭐로 규정하냐면 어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삶이 과연 성경적인가 했을 때 생명이 더욱더 확산되어지고 하나님의 창조를 더욱더 선명하게 한다면, 아, 나는 성경적으로 살고 있는 것이 분명하구나. 근데 나의 삶이 하나님의 창조를 점점 더 희미하게 만들고 나의 삶이 생명을 점점 더 죽이는 쪽으로 가고, 우리 카도쉬 아카데미가 굉장히 소중한 게 뭐냐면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하나님의 창조를 더 선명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요번에 우리 교회에서 이제 최규하 대표를 모시고 태교에 관해서 이제 그 강의를 또 듣는데, 성경에 태교라는 말이 있나요? 없죠. 근데 태교라고 하는 성경의 중요한 요소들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창조를 더 선명하게 하는 거죠. 또 한번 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성경에 삼위일체라는 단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어떤 경륜이나 섭리라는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그 신학적인 용어, 그 교리적인 용어가 성경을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죠. 그런 용어를 창조함으로써, 네, 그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를 더욱더 선명하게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요구하시는 것이 뭐죠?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더 선명하게 드러내기를 원하시죠. 네, 다 그런 거예요. 그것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목적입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임재는 어떻게 있었죠? 아담과 하와가 예배자로 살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죠. 예배자. 예배자 뭐죠? 하나님의 뜻대로 경작하는 것. 하나님의 뜻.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대로 가정을 경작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 사회를 경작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를 경작하세요. 아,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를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문제가 뭐냐면 내 육신의 욕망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거 기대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함께 해주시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은 당신의 창조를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게 임마누엘의 궁극적 목적이잖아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게 된 이유가 뭐냐면 난 더 이상 당신을 위해서 경작 안 하겠습니다. 내 인생을 위해서 경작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가정도 지옥되고 부부간의 관계도 다 깨지고 그 좋던 풍요롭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가정 안에서 흔히 일어나고 있는 부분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살면 우리 망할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너희 중에 아무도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삶 전체를 다 드리는 겁니다. 그걸 우린 제사용어로 뭐라고 얘기하죠? 번제라고 하죠. 번제. 번제, 이 용어를 사도 바울이 사용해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번제로 드리라. 그 부분이 번제에 관한 표현이거든요. 번제로 드리라. 근데 그렇게 하면 내 삶이 없어질 것 같죠? 그렇지가 않아요. 거기서 나의 존재됨이 비로소 드러나요. 신기한 건 뭐냐면 내가 나를 위해서 살 때는요, 나의 삶이 먼지가 돼버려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는요, 나의 삶이 생기로 충만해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믿질 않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불 속에 들어가는 상황이 됐어요. 내가 내 생명을 위해서 하나님을 배신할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내가 푸른 불 속에 들어갈까? 근데 푸른 불 속에 들어가는 걸 선택했을 때 그게 번제를 선택한 거잖아요. 이게 굉장히 구약의 번제를 그대로 떠올리게 만드는 사건이라니까요. 근데 거기서 생명의 충만함을 경험하죠. 그 불구덩이 안에서 인자 같은 이를 만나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신자들이 경험하는 간증이잖아요. 근데 요즘 신자들이 배신자가 돼가지고 간증이 없어요, 간증이. 그렇잖아요. 뭐 교회는 오래 다녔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나의 생명 되시고 위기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시고 그런 간증이 없어요. 항상 삶이 먼지 같아요. 뭐 사는 게요. 다 그렇죠 뭐. 맨날 그렇죠 뭐. 아, 뭐가 그래요? 삶이 안 그렇지. 그 배신자로 사니까 그렇죠. 신자로 살아봐요. 그렇게 인생이 되나. 간증이 충만해지죠. 생명으로 넘치죠. 예배자로 사는 것에 대한 위대함이 거기에 있어요. 내 삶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 삶이 여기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로 창조하셨으니까요?
하나님께 헌신하는 백성, 친백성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너희가 다만 믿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구원받은 거거든요. 근데 죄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게 되죠. 임재가 사라지게 된 이 사건이 홍수 심판 사건, 바벨탑 사건, 소돔과 고모라성 사건, 그리고 가나안 정복 사건, 이런 것을 통해서 다 그대로 이 모티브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9페이지로 넘어와서 임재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시작을 한번 봅시다. 임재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시작, 뭐로 나타나죠? 예배. 그래서 창세기 4장으로 딱 넘어가면서 가인과 아벨의 예배 사건을 다루죠. 흥미롭죠? 1장부터 3장까지 인간의 어떤 하나님의 천지창조 인간의 타락의 문제를 딱 다루고 나서 4장으로 넘어가자마자 가장 첫 번째로 다루는 게 또 아바드예요. 아바드. 그러니까 창세기는요, 초기부터 계속 아바드를 다뤄요. 예배를 다뤄요. 예배가 우리가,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한국교회가 무슨 코로나다 이런 것 때문에 예배를 다 포기했잖아요. 그건요, 나의 본질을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교인들 중에서 우울증 환자가 급증해요. 우울해서 못 견디겠대요. 당연하죠. 우리는 예배를 해야 살 수 있는 존재인데, 그랬을 때 내가 존재한다는 걸 느낄 수 있고 내 속에 하나님의 생기가 충만함을 느끼게 되는데, 예배를 안 하고 그리고 그냥 육신적으로는 편해진 것 같은데 영혼은 자꾸 먼지처럼 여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자살을 하는 사람들, 가정이 깨어지는 사람들, 직장도 막 부서지는 그런 사업도 다 망가지는 현상이 나타나죠. 이럴 때일수록 또 예배에 집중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질이 예배를 위해서 창조된 거니까요. 근데 여러분, 이 가인과 아벨의 예배 봅시다. 임재 회복은 예배 회복으로부터 시작된다. 가인의 제사의 문제가 뭐죠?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제사. 아벨의 제사는 특징이 뭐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제사. 이런 부분을 잘 보여주고 있죠. 가인과 아벨은 믿음의 예배와 믿음이 없는 예배의 차이를 보여주고, 믿음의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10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아브라함 부르시고, 아브라함은 우상숭배의 장소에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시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명령과 함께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새로운 땅을 보여주시죠. 그 땅이 어떤 땅이죠? 가나안 땅. 가나안 땅. 근데 그 가나안 땅이 뭐죠? 성전이죠.
아브라함 때는 몰랐어요. 근데 성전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성전에, 이게 흥미로운 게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성전을 약속하시고 나서 아브라함을 성전으로서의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럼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전의 제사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뭘 시험하시죠? 네 아들 이삭을 바치라. 네가 제사장으로서의 자격이 있느냐에 관한 부분에 대한 질문을 던지시는 겁니다. 굉장히 성경이 짜임새가 놀라울 정도로 일관성이 있죠. 그렇죠? 그러나서 자기 아들을, 거기서 또 번제에 관한 개념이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예표를 보여주시죠. 아주 흥미로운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통과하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큰 백성을 이루고 믿음의 자손을 이루고 그 백성을 통해서 다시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가나안 땅이 성전되게 하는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번 보면 야곱을 통해서 임마누엘을 보여주시죠. 그렇죠? 야곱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매우 야심이 많고 교활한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시고 그에게 임마누엘을 약속하십니다. 이 놀라운 약속은 야곱이 형을 두려워하여 삼촌 라반의 집으로 내려가기 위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는 가운데 꿈속에서 만난 사건을 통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임마누엘, 즉 임재가 지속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의 사건은 천사가 사닥다리를 타고 오르내리는 꿈과 함께 나타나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서쪽과 동쪽과 남쪽과 동쪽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온 세상이라는 표현이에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거 하면 뭐가 떠오르죠? 성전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는 부분을 떠올리게 되는 부분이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임마누엘이죠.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하리라. 이 얘기가 여러분 사실은 마태복음 맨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이걸로 끝나잖아요. 그렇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굉장히 흥미로운 구약적 언어가 신약에서도 무궁무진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 약속에서 우리는 아담에게 주신 복을 다시 한번 발견해야 됩니다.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번성의 목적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는 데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죠? 사도 바울은 내가 구원받은 이유는 이방인의 복의 근원되기 위해서 구원받았다.
베드로가 자기가 구원받은 이유는 소위 유대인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기 위해서 구원을 받았다. 소위 소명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불렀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불러서 제단 숯불로 그 입술을 지지면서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고 선언하시고 난 이후에 선지자 이사야한테서요, 하나님의 탄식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하나님의 탄식 소리가 안 들렸던 거예요. 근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소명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걸 위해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내가 이 일에 헌신하고 복의 근원되라고 나를 부르셨구나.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어때요? 아, 왜 남편이 이 모양이고, 내 가정 왜 이 모양이고, 왜 대한민국은 이 모양이고, 내 지역사회는 이 모양인가? 근데 은혜를 받고 나서 보니까, 아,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이 가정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초대교회 때서부터 계속 보게 되면 자기의 삶을 부정적으로 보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나면 거기가 나의 소명 장소라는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헌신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도 동일한 거죠. 그래서 뭐라 얘기합니까? 야곱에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해요? 왜요? 그가 경작자로서의 삶을 살 거니까. 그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 거니까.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충만한 가운데 항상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예배자로 사셔야 돼요. 예배자로 살지 않고 타락한 아담의 삶으로 가게 되면 하나님의 신이 떠나죠. 그래서 여러분, 이 얘기만 하고 제가 말씀을 마칠게요. 뒤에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게 될 부분인데, 에스겔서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 성전에서요, 하나님의 신이 에스겔서 10장에서 떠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떠나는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이 더 이상 예배자로 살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이 성전에서 동쪽으로 빠져나가는 그 부분이 에스겔서 10장에 언급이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령 충만 주세요, 나도 능력 주세요 그러는데, 문제는 정작 자기는 우상 숭배의 삶으로 가득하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경작자로서의 삶이 아니라 옛 아담의 삶을 여전히 고수하면서 우리가 그 은혜의 풍요로움 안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경작자로서 살게 되기를 우리가 열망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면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자신의 꿈꾼 장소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였고요. 그 임재의 장소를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말이 참 자주 나오죠. 이는 성전의 또 다른 이름이죠. 그러므로 야곱은 자신이 하나님을 만난 장소를 베델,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집이라 이름하고 그 장소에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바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카도시의 멤버로 우리가 선택받은 거, 이건 대단한 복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다는 건 특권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내가 복의 근원이 되고 어떻게 내가 성전된 존재로서 나를 통해 생수가 뿜어져 나와서 메말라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어떻게 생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인가. 수많은 청소년들, 수많은 어린아이들이 파괴되어져 가는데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해서 그들이 생명으로 푸릇푸릇한 생기로 가득한 사람들로 만들 것인가를 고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첫 번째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